안녕하세요. EBS 영어사 정승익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일요일 아침에 지금 새벽 5시 50분입니다. 사실 뭐 일어나서 공부를 한 지는 조금 됐는데요. 영상을 안 찍을까 하다가 또 생각나는 게 있어가지고 또 말을 해야겠다 싶어서 영상을 찍는데요. 밤에 공부를 늦게까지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친구들이랑 한번 의견을 좀 나눠보고 싶어요. 실제로 이제 저희 반에서도 공부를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. 그 친구들이 이제 어떻게 패턴을 이어나가는가 봤더니 밤에 새벽 한 3시, 4시까지 안 자고 공부를 한대요. 그리고 다음날 학교에 와서 집중을 제가 봤을 때는 잘 못하거든요. 막 이렇게 틈만 나면 좀 자고 있고 이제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요. 물론 일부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어요. 또 선생님 저는 밤에 너무 공부가 잘 됩니다. 새벽까지 너무 공부가 잘 됩니다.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. 예, 근데 이제 저의 개인적인 경험, 아주 주관적인 의견임을 미리 말씀드리고 이거를 좀 공유를 하자면은, 저는 어설프게 바쁠 때는 밤 늦게까지 일을 합니다. 그러니까 조금만 더 하면은 이제 되겠다 뭐 싶은 이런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밤에 뭐 1시, 2시, 심하면은 조금 더 넘어가면 한 3시 정도까지도 일을 하고 자는 편이고요. 근데 진짜 바쁜 일이 있다라고 할 때에는 오히려 밤에 하지 않고요. 일찍 좀 자고서, 근데 일찍 잔다는 것도 뭐 자봤자 뭐 한 11시, 12시에 자는 거긴 한데, 그래도 막 새벽 막 1시, 2시까지 있지 않고요. 일찍 자고, 그리고 다음날 이제 내가 해야 되는 일의 양이 있잖아요. 이제 그거에 맞춰가지고 일찍 일어납니다. 해야 되는 일이 되게 많으면은 뭐 새벽 한 3시에 일어난 적도 있고요. 4시에 일어나고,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 5시 반쯤에 이제 일어나가지고 이제 공부를 시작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되는 딱 그 양이 있으니까 각이 나오잖아요. 내가 몇 시간을 일을 해야 되는지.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다음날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일을 시작하는데요. 이게 제가 해봤을 때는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밤늦게까지 내가 뭔가를 하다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시간이 되게 보너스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내가 하루를 다 보내고 밤까지도 공부를 하니까 요거는 좀 보너스니까 내가 공부도 하지만 조금 여유 있게 이렇게 한단 말이죠. 그래서 이 시간은 좀 그런 느낌인데, 근데 되게 웃긴 게 내가 좀 자고서 다음날 아침에 새벽 3시에 일어났다 또는 4시에 일어났다 그러고서 이제 공부를 하잖아요. 그러면은 그때는 보너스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. 지금 실제로 시간이 이제 6시가 다 되고 있거든요. 6시 3분 전인데 이 시간이 보너스라고는 절대 안 느껴지거든요. 이거는 그냥 하루를 내가 조금 더 일찍 시작한 느낌이기 때문에 마음가짐이 뭔가 뭐 여유 있다라던가 뭔가 이게 뭔가 뭐랄까요, 새벽에 공부할 때 느껴지는 그런 어떤 정취와 여유가 있잖아요. 그렇게 전혀 안 느껴져요.
그래서 저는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서 해야 될 일을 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. 진짜 바쁠 때는 이런 방법을 써요. 이제 그렇게 또 얘기를 들으면서 아, 저는 그래도 밤에 너무 공부가 잘 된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건데요. 분명히 있을 거야. 예, 분명히 있는데, 근데, 그냥, 뭐랄까, 자기에게 별 맞지도 않는데, 새벽까지 괜히 이제 이것저것 하면서 늦게 자면서 내가 공부를 되게 잘하고 있다라고 하는데, 실제로 실적이 안 나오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. 결과로 이렇게 이어지지 않는 경우 있을 텐데, 그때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때는 이게 내가 새벽까지 안 자고 있을 때 과연 내가 정말 집중을 하는가? 모두가 다 잠든 시간에 내가 정말 치열하게 공부를 하고 있는가, 내실 있게 공부하고 있는가, 그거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, 그게 아니라면 내가 그냥 진짜 뭐 새벽에 은근히 놀고 있어. 뭐 음악 듣고 뭐 이것저것 뭐 인터넷도 하고 SNS 확인하고 이러면서 은근히 놀고 있다면, 근데 그 놀고 있는 마음의 뿌리에는 지금 시간이 보너스니까, 나는 하루를 다 보내고도 밤에 공부를 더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보너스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좀 놀고 있으시다면, 차라리 자고 뭐 한 11시, 12시 정도에 자고, 그래서 한 그래도 4, 5시간은 자야 되잖아요. 그러고서 한 새벽 한 4, 5시 정도에 일어나서 아침에 주어지는 그 한 2시간 정도 동안에 열심히 공부하신다면은 효율 되게 높을 거예요. 예, 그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또 공부해야죠. 그리고 그거 알아요? 이렇게 또 약간 좀 제대로 자고 집중하는 게 집중력 훨씬 더 좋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 있습니다. 이게 잠 뭐 새벽 3시까지 안 자고서 한 3시간 자고 그 다음날 되게 열심히 집중이 된다? 그거 쉽지 않거든요. 그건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이 수면 패턴에 대해서 고민하는 친구들은 저의 이야기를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. 그럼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저는 다른 영상에서 뵐 건데요. 또 들으면서 아, 나 새벽까지 열심히 하는데 또 기분 나쁜 소리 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새벽까지 공부하고 싶은 그 마음이 참 소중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러고도 성적이 안 나오면 되게 실망할 수 있잖아요. 그때는 패턴을 좀 바꿔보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개인차가 있으니까 여러분에게 맞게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